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삶의 연장이 아닙니다. 구원은 삶의 연장이 아닙니다. 구원은 옛 삶의 종식이고 새 삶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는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져 있는데 후반부는 로마서 12장부터 시작됩니다. 로마서 12장부터 시작되는 후반부 전체를 관통하는 중심 구절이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 이렇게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로마서 1장부터 11장 전반부는 구원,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고 복음이 무엇인지를 말씀하는 것이라면 12장부터는 구원과 복음을 경험한 사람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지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 1절에 몸을 드려라, 그 몸이 바로 삶을 뜻하는 것이고 2절에 가면 두 가지 중요한 것, 몸으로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위하여 2절에 본받지 않음이 있습니다. 본받지 않음, 이 세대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습니다. 이 세대란 이 시대의 세상 풍조이고 본받지 않는다는 것은 따르지 않는다, 순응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준이 변화되었다는 뜻입니다. 기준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마땅히 따르고 순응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준이 바뀌게 되면 이 세대의 풍조를 따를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가 잘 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을 세상에서의 기준으로 보면 대충 이런 의미로 잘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살만한 집을 마련하고 노후를 좀 준비하고 그리고 적절한 여가 생활을 하고 그러면 보통 잘 산다. 또 자녀들이 적절하게 대학도 들어가고 좋은 직장도 취업하고 결혼도 하게 되면 잘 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잘 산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기준에서 잘 산다고 하는 것이 도리어 망하는 것이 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고 따르고 있기 때문인데 이 세상과 세상의 풍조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세상의 기준으로 잘 산다라는 것은 결코 잘 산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를 받음이 있습니다. 무엇이 변화가 되는가 하면 마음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어떤 내가 잠깐 결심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가치관과 세계관이 변화되었다는 뜻입니다. 가치관이라는 것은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세계관이라는 것은 내가 보는 눈을 말합니다. 구원은 가치관과 세계관을 새롭게 합니다. 중요하고 소중한 것을 바꿔버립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보는 눈을 바꿔버립니다. 보는 눈이 바뀌고 소중한 가치를 바꾸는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구원 전에 가치가 있고 가치관이 있는데 그것을 버리게 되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구원 전에 세계관이 얼마나 헛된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시대의 풍조를 따르는 것이 결코 잘 산다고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삶의 연장이 아니라 옛 삶에 대한 종식이고 새 삶을 시작하는 선포입니다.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면 로마서는 12장부터는 어느 부분이든 로마서 1장 2절, 12장 1절 2절을 가지고 그 본문을 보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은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삶이 완전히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세계관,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새로운 가치관으로 세계관으로 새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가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변화된 새로운 삶은 지식이나 어떤 성실함으로 가져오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새로운 삶, 변화된 삶으로 인도합니다. 내게는 죄가 있었고 내게는 허물이 있고 그 결과 나는 사망 그리고 영원한 지옥이 예비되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내 죄와 허물을 대신 가져가시고 내가 죽어야 될 죽음을 대신 담당하시고 나를 지옥에서 건져서 천국으로 옮겨주셨던 겁니다. 죽었어야 되는 인생인데 주님께서 나에게 사망을 제거하시고 생명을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에게는 변화의 삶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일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겁니다. 교육전도사 시절에 그 청소년들에게 소개했던 책 중에 하나가 낙엽이 떨어지기 전에라는 제목입니다. 그건 지존파 이야기입니다. 90년대 우리나라를 대단히 놀랍게 했던 지존파 실화 이야기입니다. 거기 보면 지존파가 본인들이 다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끔찍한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들은 사형 언도를 받고 이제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제 기억으로 5명이었던 것 같은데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서 그 감옥에서 만나는 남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만나고 복음을 전하고 처음엔 다 거절하죠. 다 거절하고 그러다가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마지막 사형 현장으로 가는 그날 본인들이 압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걸. 보통 같으면 안 가려고 교도관 손이 막 끌어도 안 가고 그럴 텐데 찬양하면서 갑니다. 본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에 대해서 회개도 하고 그리고 찬양하며 이 내게 다가온 이 죽음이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낯설 수도 있는데 두렵지도 않고 어떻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죄와 사망, 주님께서 이것을 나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 은혜. 그래서 감옥에서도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존파보다도 더 엄청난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녀를 삼아주시고 변화의 삶을 갖게 하십니다. 또 하나, 어떻게 우리의 삶은 완전히 변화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불같은 그리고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는가 확증시켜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내 외적인 역사인 어떤 기적과 능력들, 또 내 내적인 역사인 감동, 감화, 이런 역사들로 인하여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람을 분명히 알게 되고, 이 성령님의 확증을 통해서 온 세상에 나 단 한 사람일지라도 내가 세상에 굴복당하지 않고 당당히 걸어가게끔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는 어떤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단 하나 나일지라도 그 세상이 나를 침몰시키지 못하고 소멸시키지 못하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변화된 새로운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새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비로소 견고하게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되었다면, 성령님의 능력으로 내가 이것이 확증되어졌다면, 그러나 그 다음 이 삶의 견고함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내가 말씀을 알고, 내가 말씀을 따라가며, 내가 말씀이 전해주는 그 삶 속에 들어가서 그 시스템 속으로 살아갈 때 내가 내 속사람이 견고해지기 시작합니다. 세상에서 무엇이라 그래도 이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끄러움, 세상에서 무엇이라 그래도 하나님을 향하는 이 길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보혈, 성령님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변화된 새 삶을 살게 합니다. 변화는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것입니다. 어머니란 이름을 기억해 보십시오. 어머니란 이름은 지식을 통해서 어머니로 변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나에게 자녀가 생기고 그 자녀가 나를 통해 태어나는 순간 나는 어머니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변화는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경험과 사역으로 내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내게 있게 되면 변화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내가 하나하나 알아가게 되어지면 내가 변화되어지고 견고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이 변화된 삶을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된 삶은 구체적으로 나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11절을 보십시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아멘. 여기에 11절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 것이 보입니까? 이 시기, 자다가 깰 때, 처음 믿을 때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이 내게 시작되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 변화는 어떻게 다가오는가? 내게 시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특별히 어떤 시간의 변화가 일어나는가 하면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바로 종말입니다. 종말론적인 시간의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은 완전합니다. 완전한 구원입니다. 그런데 완전한 구원이 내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완전한 구원이 시작은 되었는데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불완전성이 아닙니다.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시간을 사는가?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 사이, 그 긴장 속에서 우리는 시간을 살아갑니다. 이런 시간을 종말론적인 시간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시간의 변화, 종말론적인 시간의 변화가 시작되는데, 종말론적인 시간의 가장 핵심은 내가 죽을 각오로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종말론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가족을 위해서 죽기도 하고 나라를 위해서 죽는 사람이 종말론적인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종말론적인 시간의 가장 핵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세상이란 땅, 그리고 유행이라는 양태, 그리고 이 시대가 이야기하는 그만의 가치, 전에는 내 시간과 삶에 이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종말론적인 시간은 이 모든 것들의 종말을 선포하고 멈추게 합니다. 이 세상이란 땅이나 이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제는 내게 내 시간과 삶에 더 중요한 것이 생겨났고 이제 더 이상 그런 것들이 내 삶의 목표가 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종말론적인 시간의 가장 핵심은 나로 하여금 종말론적인 삶을 살고 종말론적인 시간 의식 속에 걸어가게 하는 가장 핵심은 죽고자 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며 걷기 시작합니다. 마치 고향처럼 어머니와 아버지가 계시는 그곳을 내가 서울에 살든 어디에 살든 항상 그곳을 생각하며 때가 되면 그곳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내가 이 땅에서 살면서 내가 그 나라를 바라보고 내가 언젠가 반드시 돌아갈 거라는 것을 생각하며 그 나라를 사모하며 그리워하며 내가 걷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종말론적인 시간 살게 하는 겁니다. 비가 올 때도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갑니다. 무더울 때도 내 인생에 무더움이 찾아오고 내 인생에 몸이 아파 들어눕게 될지라도 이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사업의 어려움이 오고 경제적인 곤궁함이 찾아올지라도 다른 것은 다 포기할지라도 결코 포기되지 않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여정입니다. 종말론적인 시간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이 종말론적인 시간이 바로 그 변화인데, 그럼 종말론적인 시간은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떻게 바꿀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가 12절을 먼저 보십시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하나가 종말론적인 시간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목적을 향한 시간으로 변화시킵니다. 목적을 향한 시간입니다. 거기 어둠의 일이라고 있지요. 어둠의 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죄를 짓는 어떤 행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그건 포함이 됩니다. 어둠의 일이란 악하고 죄를 짓는 삶이 아니라 목적 없는 시간으로 방향 없이 흘러가며 살아가는 삶이에요. 이게 다 어둠의 일입니다. 쉽게 말하면 흘러가는 대로 삽니다. 되는 대로 삽니다. 느끼는 대로 삽니다. 이것이 다 어둠입니다. 목적이 없습니다. 방향이 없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삽니다. 이 모든 것이 어둠의 일입니다. 빛의 갑옷이 있습니다. 목적을 향해 갑니다. 빛이라는 목적을 향해 가게 됩니다. 이것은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 기독교 문화 속에 젖어 있다고 내가 모태신앙이라고 저절로 이 목적을 향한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빛의 옷이 아니라 갑옷입니다. 갑옷은 잠을 자기 위해서 입는 옷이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입는 옷이 아닙니다. 전투를 위해서 입는 옷이 갑옷입니다. 그런데 목적을 향해 걸어갈 때 입는 옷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잠옷도 아니고 연미복도 아니라 갑옷입니다. 전투복입니다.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이것은 싸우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종말론적인 시간은 나를, 삶의 방향을 바꾸는데 그것은 목적을 향한 시간으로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교회는 어떤 종교적 성격을 지닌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단 하나의 목적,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하나의 목적을 지닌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서면 하나님이 보여야 되고 하나님 나라가 손에 잡힐 듯 해야 합니다. 교회는 바로 그 목적을 향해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사람들, 그곳을 그리워하고 그곳을 목적 삼아 걸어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종말론적인 시간으로 변화된 사람들은 그래서 교회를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에서 교회 문을 닫고자 할 때도 그 교회를 지키고자 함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삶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의 목적이. 또 하나, 종말론적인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가? 욕망에서 정체성으로 살게 합니다. 이제 13절 14절을 보십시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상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는 동안 마음껏 즐겨라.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해라. 젊음이 가기 전에 마음껏 너가 아프지만 말고 법에 걸리지만 말고 남에게 피해주지 말고 마음껏 즐겨라. 더 즐기지 못해 몸부림치는 삶, 더 놀지 못해 몸부림치며 살라고 우리에게 메시지를 줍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내게 구원이 시작되면 나에게는 종말론적인 시간이 쑥 들어오게 되는데, 그 종말론적인 시간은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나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런 질문을 갖지 못하고 그런 질문에 답이 없었는데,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바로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답을 갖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그 나라의 백성이고 그 나라의 사람입니다. 전에는 시간만 나면 아프지 않고 법에 걸리지 않은 범위 내에서 최대한 즐기는 것이 잘 사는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이고 더 즐기고 더 많이 놀고, 그런데 이제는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내가 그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 그 나라 사람이라는 정체성 때문에 이제는 그 삶이 내게 즐겁지 않습니다. 나는 그 삶이 나에게 만족이 안 됩니다.
더 놀지 못해, 더 즐기지 못해 몸부림치는 삶은 이제는 내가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그 나라의 사람이라는 자기 의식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망에 이끌리지 않고 욕망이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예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라는 것은 목사에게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권사나 집사나 어떤 직분을 받았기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라는 것은 사람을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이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마땅한 경배, 예배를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왜 예배를 드리는가? 종말론적인 시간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나는 누구인가? 내가 그 나라의 사람인데 내가 그 나라의 아버지 나라에 돌아가게 될 텐데 그 아버지 나라를 생각하며 나를 거듭나게 하고 구원하신 그 주님, 그날에 내가 뵙게 될 그 하나님을 내가 뵙고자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곳에서 나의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런 것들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종말론적인 겁니다. 종말론적인 것이 빠지면 예배는 아닙니다. 왜 선교합니까? 내가 먹고 살기도 힘드는데 왜 내가 알지도 못하는 나라와 알지도 못한 사람들을 섬겨야 할까요? 왜 내 삶은 선교와 뗄래야 뗄 수 없을까요? 왜 나는 이렇게 내 가정 돌보기도 바쁜데 왜 이렇게 섬겨야 되고 사역을 해야 할까요? 종말이 내게 쑥 들어오고 나면 이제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 삶이 이 삶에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만을 아무리 위해서 내가 잘 가꾸고 만족스럽게 나를 경영할지라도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에 충분치 못하게 됩니다. 나는 그 나라의 사람입니다. 이제 나는 그 나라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 나라의 삶으로, 사람으로 단 하루를 살더라도 살고 싶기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선교적인 삶을, 섬기는 삶을 나랑 너무 안 맞을지라도 그 나라의 사람으로 나는 이제 살고자 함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선교와 사역을 잘하기 때문에 함이 아닙니다. 익숙하지 않을지라도 나는 이제 그 나라의 사람으로 살게 되기 때문에 이런 삶이 펼쳐집니다. 선교는 종말론적이고 교회의 모든 섬김과 사역은 내가 잘하기 때문 아닙니다. 종말론적인 겁니다. 시간이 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 나라의 사람이기에 종말론적으로 우리가 하는 이 모든 것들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이라는 말은 아픔입니다.
왜냐하면 변화된 삶이 다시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이기에 아픔입니다. 변화된 삶이 고정되고 다시금 변질되지 않는다면 너무 좋겠지만 변화가 고정되지 않습니다. 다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영적이지 않으면 변질됩니다. 그래서 변화된 삶의 지속성을 위해 오늘 우리는 나를 개혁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구원은 시간, 삶의 연장이 아니라 변화된 삶입니다. 변화된 삶으로 걷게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믿음이 개혁, 바로 종말론적인 시간으로 그 하나님 나라, 그 나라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예배 찬양 마지막 찬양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는 찬양인데, 거기 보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주님이 하나님이신데 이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나라, 그 나라 사람으로 그것을 알게 되어지고 주님을 높이며 걸어가는 삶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주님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고백하며 주님을